잔잔하고 아련한 피아노 선율이 흐르고 화면에는 오래된 앨범 속 빛바랜 사진들이 느리게 스쳐 지나간다. 고풍스러운 한옥의 처마 밑 풍경, 함박웃음을 짓는 가족들의 모습, 그리고 이내 쓸쓸한 표정의 한 여인 뒷모습이 클로즈업된다. 깊고 낮은 내레이션이 시작된다. 모든 가족에게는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비밀이 존재합니다. 겹겹이 쌓인 시간 속에 숨겨진 상처와 오해, 그리고 그로 인해 빚어진 가슴 아픈 사연들이 있죠. 오늘 우리는 한 시어머니가 며느리를 자신의 집에서 내쫓게 된 충격적인 사건, 그 속에 감춰진 진실의 켜들을 파헤쳐 보려 합니다. 비가 세차게 쏟아지는 어느 날 밤, 굳게 닫힌 낡은 대문 앞에서 망연자실 서 있는 며느리의 뒷모습이 길게 비춰진다. 이어서 문 안쪽에서 고통스러운 표정으로 웅크리고 앉아있는 시어머니의 모습이 교차된다. 과연 그 내쫓음이라는 비극적인 결말 뒤에는 어떤 사연들이 숨겨져 있었을까? 단순히 한 사람의 일방적인 잘못이었을까? 아니면 복잡하게 얽힌 관계 속에서 필연적으로 발생한 비극이었을까? 우리는 이들의 과거로 실타래처럼 얽힌 인연의 시작점으로 돌아가 모든 것을 찬찬히 들여다볼 것이다. 희미한 안개처럼 가려져 있던 진실이 서서히 그 모습을 드러낼 것이다. 이야기는 오 년 전 모든 것이 시작되었던 행복했던 시절로 거슬러 올라간다. 아들 준호와 며느리 수진의 첫 만남은 운명적이었다. 활발하고 당찬 매력의 수진에게 준호는 첫눈에 반했고 두 사람은 불꽃처럼 사랑에 빠졌다. 시어머니 정숙 씨는 평생을 헌신적으로 아들만을 위해 살아온 분이었다. 그녀는 아들이 그토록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며 내심 기뻐했고 수진을 자신의 딸처럼 따뜻하게 품에 안으려 노력했다. 결혼식은 성대하게 치러졌고 모든 것은 완벽해 보였다. 하지만 행복은 그리 오래가지 않았다. 수진은 서울에서 나고 자란 도시 여자였고 정숙 씨는 대대로 시골에서 농사를 짓고 가정을 꾸려온 전통적인 어머니였다. 처음에는 서로 다른 환경에서 자란 것에 대한 신선함과 호기심이 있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차이는 해소하기 어려운 간극으로 변해갔다. 정숙 씨는 새벽같이 일어나 온 가족의 아침상을 차리고 마당을 쓸고 장독대를 관리하는 것이 당연한 일상이었다. 반면 수진은 늦잠을 자는 날이 많았고 아침 식사 대신 간편한 토스트나 시리얼로 때우는 것을 선호했다. 정숙 씨는 이런 며느리의 태도를 이해하기 어려웠다. 시집 왔으면 시집 법도를 따라야지라는 말을 꾹 참았지만 속으로는 답답함을 금할 수 없었다.
수진 역시 시어머니의 엄격하고 깐깐한 생활 방식이 부담스러웠다. 자유롭게 살던 자신에게 가해지는 알 수 없는 압박감에 숨이 막힐 지경이었다. 작은 오해와 서운함은 켜켜이 쌓여갔다. 정숙 씨는 며느리가 자신을 존경하지 않고 집안일에 관심이 없다고 느꼈다. 며느리가 외출할 때마다 어딜 그렇게 싸돌아다니느냐는 식으로 비꼬는 말을 던지기도 했다. 수진은 시어머니가 자신을 하나의 독립적인 인격체로 존중하지 않고 그저 아들의 아내라는 틀에 가둬두려 한다고 생각했다. 자신이 하는 모든 행동에 시어머니의 잣대가 드리워지는 것 같아 불편했다. 가장 큰 문제는 아들 준호였다. 그는 어머니와 아내 사이에서 늘 애매한 태도를 취했다. 어머니 앞에서는 아내를 두둔하지 못했고 아내 앞에서는 어머니의 입장을 대변하려 했다. 어머니도 너를 생각해서 하는 말이야. 수진이도 나름대로 노력하고 있어라는 식의 어정쩡한 중재는 오히려 두 여인 모두에게 불만을 안겨주었다. 수진은 남편이 자신을 지지해주지 않는 것에 깊이 실망했고 정숙 씨는 아들이 며느리에게 휘둘린다고 생각하며 더욱 수진을 못마땅하게 여기게 되었다. 이 시점에서 수진의 임신 소식은 잠시 이 가족에게 평화를 가져오는 듯했다. 정숙 씨는 손주가 생긴다는 사실에 기쁨을 감추지 못했고 수진 역시 새로운 생명에 대한 기대로 부풀었다. 하지만 이 평화는 오래가지 못했다. 아이의 양육 방식을 둘러싸고 또 다른 갈등의 불씨가 지펴진 것이다. 정숙 씨는 오랫동안 전해 내려오는 전통적인 육아 방식을 고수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아이에게 한약을 먹이고 배냇저고리를 직접 만들고 심지어는 특정 시간에 아이를 재워야 한다고 강요하기도 했다. 수진은 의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한 현대적인 육아 방식을 따르려 했고 시어머니의 낡은 방식이 아이에게 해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했다. 이유식 하나를 만드는 데에도 정숙 씨는 직접 유기농 재료를 구해 만들 것을 요구했지만 수진은 검증된 시판 이유식을 선호했다. 요즘 세상에 누가 그렇게 애를 키웁니까? 라는 수진의 말은 정숙 씨에게 내 방식이 틀렸다는 거냐? 는 모욕감으로 다가왔다. 서로의 방식을 존중하지 못하고 오직 자신의 옳음만을 주장하려는 태도가 관계를 더욱 악화시켰다. 시간이 흐르면서 작은 균열은 거대한 균열로 변해갔다. 정숙 씨는 며느리가 자신의 모든 조언과 충고를 무시하고 자신을 마치 투명인간처럼 취급한다고 느꼈다. 며느리가 자신의 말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것을 볼 때마다 깊은 배신감에 사로잡혔다. 수진 역시 마찬가지였다. 시어머니가 자신을 하나의 독립적인 성인으로 인정하지 않고 끊임없이 통제하고 간섭하려 한다고 느꼈다.
숨통이 조여오는 듯한 답답함과 함께 더 이상 시어머니의 그늘 아래에서 살고 싶지 않다는 강한 열망이 생겨났다. 특히 수진이 아이를 어린이집에 맡기고 다시 직장에 복귀하면서 갈등은 걷잡을 수 없이 극에 달했다. 정숙 씨는 아이는 엄마가 직접 키워야 한다. 돈 몇 푼 벌겠다고 어린애를 남의 손에 맡기느냐. 며느리가 돈벌이에만 신경 쓰고 아이는 나 몰라라 한다며 노골적으로 비난했다. 그녀는 며느리가 자신의 아들 준호마저 힘들게 한다고 생각했다. 수진은 자신의 커리어를 존중해주지 않는 시어머니에게 깊은 서운함과 분노를 느꼈다. 어머니는 저에게 돈 버는 기계가 되라고만 하세요. 제 꿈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건가요? 라고 항변했지만 정숙 씨의 귀에는 들리지 않았다. 오히려 어디서 감히 시어머니에게 말대답이냐며 더욱 격분할 뿐이었다. 어느 날 사소한 오해가 돌이킬 수 없는 큰 싸움으로 번졌다. 정숙 씨가 손주를 돌보던 중 아이가 갑자기 열이 나기 시작했다. 그녀는 아이가 시판 이유식을 먹고 탈이 났다고 확신했고 곧바로 수진에게 전화를 걸어 내가 먹이는 그 쓰레기 같은 이유식 때문에 애가 아프다 고 격렬하게 비난했다. 수진은 급히 병원으로 달려왔지만 아이는 단순한 감기였다. 하지만 정숙 씨는 자신의 주장을 굽히지 않았다. 내 아들을 망치더니 이제는 내 손주까지 해치려 드는구나. 라는 극단적인 말을 내뱉었고 수진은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 어머니는 저를 사람 취급도 안 하시는군요. 저는 어머니 아들의 아내이기 전에 한 아이의 엄마이고 저 자신의 이름이 있는 사람입니다. 라며 절규하듯 맞섰다. 이 싸움은 남편 준호가 없는 자리에서 벌어졌고 두 여인의 감정의 골은 회복 불가능할 정도로 깊어졌다. 수진은 남편에게 시어머니와의 갈등을 상세히 호소했지만 준호는 늘 그랬듯이 어머니도 너를 걱정해서 그랬을 거야. 수진이도 너무 예민하게 받아들이는 것 같아라며 두리뭉실하게 얼버무렸다. 그는 어머니와 아내 사이에서 명확한 입장을 취하지 못했고 이는 수진에게는 남편마저 자신을 이해해주지 못한다는 깊은 절망감을 안겨주었다. 정숙 씨 역시 아들이 며느리의 편을 든다고 생각하며 수진에 대한 분노는 더욱 커졌다. 이 시점에서 집안의 분위기는 한겨울 서리처럼 냉랭해졌고 대화는 완전히 단절되었다. 서로를 향한 불신과 원망만이 가득했으며 더 이상 함께 숨쉬는 것조차 고통스러운 지경에 이르렀다. 갈등이 최고조에 달했던 어느 날 밤 돌이킬 수 없는 결정적인 사건이 발생했다. 정숙 씨는 우연히 수진의 방에 들렀다가 수진이 친구와 스마트폰 메신저로 나눈 대화를 보게 되었다.
메시지에는 시어머니에 대한 노골적인 불평과 불만이 가득했다. 시어머니 때문에 미쳐버릴 것 같다. 이 집에서 벗어나고 싶다. 시집살이 때문에 내 인생이 망가지고 있다는 내용들이 여과 없이 담겨 있었다. 정숙 씨는 자신이 마치 머리를 망치로 얻어맞은 듯한 충격을 받았다. 자신이 며느리에게 베푼 모든 정성과 노력이 한순간에 배신당했다고 느꼈다. 그동안 며느리에게 느꼈던 모든 서운함과 분노가 한꺼번에 폭발하는 순간이었다. 그날 밤 정숙 씨는 식사 자리에서 굳은 표정으로 수진에게 메시지 내용을 따져 물었다. 내가 감히 내 등 뒤에서 이런 말을 하고 다녔느냐? 내가 너에게 뭘 그리 잘못했느냐? 수진은 당황했지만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한 것뿐이라고 해명했다. 어머니, 제가 힘든 마음에 친구에게 하소연한 것뿐입니다. 저는 정말 어머니를 미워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정숙 씨는 이미 감정이 격해진 상태였고 수진의 변명은 그녀의 귀에 닿지 않았다. 네가 나를 그토록 싫어하면서 왜 내 아들과 살겠다고 하느냐. 당장 이 집에서 나가라. 내 눈앞에서 사라져라. 정숙 씨는 평생 느껴보지 못한 분노와 함께 치밀어 오르는 배신감에 이성을 잃은 듯 소리쳤다. 수진은 시어머니의 말에 깊은 상처를 받았지만 더 이상 이 집에서 버틸 수 없다고 생각했다. 더 이상의 설득도 대화도 무의미하다는 것을 직감했다. 그녀는 그 자리에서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나 자신의 방으로 향했다. 간단한 짐과 아이의 물건 몇 가지만 챙겨들었다. 준호가 퇴근하고 돌아오기 전이었다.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는 밤이었다. 수진은 아이를 품에 안고 굳게 닫힌 대문 밖으로 나섰다. 정숙 씨는 며느리가 떠나는 모습을 바라보며 분노와 함께 깊은 허탈감에 휩싸였다. 자신이 옳았다고 생각했지만 한편으로는 마음 한구석이 텅 비어버린 듯한 공허함과 함께 알 수 없는 불안감이 엄습해왔다. 텅 빈 집안에 남겨진 그녀는 마치 오랜 세월 쌓아온 탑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린 듯한 상실감에 눈물을 흘렸다. 수진이 집을 나간 후 집안에는 차가운 침묵만이 흘렀다. 아들 준호는 어머니와 아내 사이에 깊어진 꼴을 보며 괴로워했다. 그는 아내에게 수없이 연락했고 진심으로 사과하며 다시 돌아와 줄 것을 애원했다. 동시에 어머니에게도 굳게 닫힌 마음의 문을 열고 대화를 시도했다. 정숙 씨는 며느리가 떠난 후 홀로 남겨진 집에서 생각에 잠기는 시간이 많아졌다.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특히 오랜 세월을 함께 해온 친구와의 대화에서 그녀는 자신의 행동을 되돌아보게 된다.
친구는 정숙 씨에게 너도 젊은 시절에는 시어머니와 갈등이 많았지 않으냐? 그때 내 시어머니가 너에게 해주지 못했던 것들을 혹시 너도 며느리에게 똑같이 하고 있는 건 아니냐? 고물었다. 이 말은 정숙 씨의 심장을 꿰뚫었다. 젊은 시절 자신 또한 시어머니의 간섭에 힘들어했던 기억이 생생하게 떠올랐다. 그녀는 자신이 얼마나 고집스럽고 아집에 사로잡혀 있었는지, 며느리의 마음을 얼마나 헤아리지 못했는지 깨닫기 시작했다. 밤마다 손주가 보고 싶어 잠 못 이루는 날이 많아졌다. 며느리가 차려주던 익숙하지 않지만 정성스러웠던 아침 식사가 그리워지기도 했다. 수진 또한 집을 나와 혼자 지내면서 많은 생각을 했다. 시어머니의 통제가 숨막혔지만 한편으로는 시어머니가 자신만의 방식으로 가족을 지키려 했던 것임을 어렴풋이 이해하게 되었다. 며느리로서 시어머니의 오랜 삶의 방식과 가치관을 존중하려 노력하지 않았던 자신의 부족함도 깨달았다. 그녀는 시어머니의 극단적인 말들이 자신을 미워해서라기보다 가족을 지키기 위한 일종의 방어 기제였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하게 되었다. 어느 날 준호의 끈질긴 설득 끝에 정숙 씨와 수진은 다시 마주 앉았다. 어색하고 무거운 침묵이 흘렀지만 먼저 입을 연 것은 정숙 씨였다. 그녀의 목소리는 미세하게 떨렸지만 그 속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다. 수진아, 내가 너무 고집이 셌다. 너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고 너를 힘들게만 했구나. 미안하다. 수진은 시어머니의 진심 어린 사과에 눈물을 글썽였다. 그녀 역시 고개를 숙였다. 어머니, 저도 부족했습니다. 어머니의 깊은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고 제 입장만 생각했습니다. 저도 죄송합니다. 그들은 그동안 쌓였던 오해와 서운함을 하나씩 풀어갔다. 서로의 상처를 보듬고 감춰져 있던 진심을 조심스럽게 나누었다. 완벽한 화해는 아니었지만 서로를 이해하려는 작지만 의미 있는 첫걸음이 시작된 것이다. 화면은 다시 비오는 날 굳게 닫혔던 대문이 서서히 열리고 정숙 씨와 수진이 서로를 바라보며 진심 어린 미소를 짓는 모습으로 전환된다. 빗방울은 여전히 내리지만 그들의 표정은 한결 가벼워 보인다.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맺어진 인연은 때로는 깊은 아픔과 상처를 주기도 하지만 결국에는 서로를 보듬고 함께 성장하게 만듭니다. 시어머니와 며느리, 그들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제 막 서로를 이해하고 새로운 장을 열어가는 시작점에 서 있을 뿐이죠. 이야기는 완벽한 해피엔딩이 아닌 관계 회복의 가능성과 희망을 보여주며 마무리된다. 시어머니와 며느리는 여전히 서로를 알아가고 이해하는 과정에 있지만 이제는 과거의 아픔을 딛고 함께 미래를 만들어갈 준비가 되어 있음을 암시한다. 화면은 다시 행복해 보이는 가족 사진으로 돌아가고 그 사진 속에서 정숙 씨와 수진이 함께 웃고 있는 모습이 오버랩된다. 아픔과 갈등을 겪었지만 결국에는 더 단단하고 성숙한 관계로 나아갈 수 있음을 보여주면서 희망적인 메시지를 전달한다. 어떤 가족이든 갈등과 어려움은 있기 마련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갈등을 어떻게 풀어나가고 서로를 얼마나 진심으로 이해하려 노력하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가족에게도 작은 울림이 되어 사랑과 이해로 가득한 관계를 만들어 나가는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